1964년 2월 차가운 겨울 바람이 부는 서독의 뒤스부르크 탄광에 한 남자가 도착했습니다. 대한민국 제5대 대통령 박정희였습니다. 그는 비행기 표값을 빌려야 할 정도로 가난했던 나라의 운명을 어깨에 짊어지고 머나먼 이국 땅에 도착한 젊은 광부와 간호사들을 만나기 위해 강당으로 들어섰습니다. 강당 안은 검은 그을음이 채 가시지 않은 작업복 차림의 광부들로 가득했습니다. 그들 사이로 덕구가 서 있었습니다. 그는 지하 1000m의 뜨거운 막장에서 매일같이 사투를 벌이며 고국에 있는 가족들에게 보낼 돈을 벌기 위해 자신의 청춘을 석탄 가루와 맞바꾼 청년이었습니다. 그 곁에는 하얀 캡을 쓴 간호사 순이가 서 있었습니다. 그녀는 시신을 닦고 병동의 궂은 일을 도맡으며 밤낮 없이 일했습니다. 고국의 부모님께 보낼 편지에는 그저 잘 지낸다는 말만 적었지만 그녀의 여린 손등에는 고된 노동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습니다. 대통령이 단상에 올라 애국가를 시작하자 강당은 금세 울음바다가 되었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가사를 다 잊지 못하고 목이 메어버린 덕구는 소매로 눈물을 훔쳤습니다. 이국 땅에서 듣는 조국의 노래는 그들에게 단순한 음악 그 이상이었습니다. 대통령도 끝내 손수건을 꺼내 눈물을 닦았습니다.
우리 생전에는 이룩하지 못하더라도 후손들에게만큼은 가난을 물려주지 맙시다.
그는 순이의 손을 잡으며 약속했습니다. 그날 그들이 흘린 눈물은 서독의 라인강 줄기를 따라 조국의 경제를 일으키는 마중물이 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41년 뒤인 2005년 또 한 명의 대통령이 독일을 찾았습니다. 대한민국 제16대 대통령 노무현이었습니다. 조국은 이제 세계가 부러워하는 경제 강국이 되었지만 그는 여전히 이곳에 남아 역사의 산증인이 된 이들을 잊지 않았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이제 백발이 성성해진 파독 간호사 옥자를 만났습니다. 대통령은 그녀의 깊게 파인 주름에서 대한민국의 아픈 현대사와 헌신을 읽어내렸습니다.
여러분의 헌신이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국가가 자신들을 잊지 않았다는 사실만으로도 지난 세월의 고단함이 씻겨 내려가는 듯 했습니다. 간담회장은 다시 한번 눈물로 가득 찼습니다. 하지만 1964년의 눈물이 가난에 대한 슬픔이었다면 2005년의 눈물은 서로에 대한 고마움과 자부심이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옥자의 어깨를 안아주며 조국이 보내는 최고의 경의를 표했습니다. 두 대통령이 서로 다른 시대에 흘린 눈물은 하나의 다리가 되었습니다. 광부의 검은 땀과 간호사의 하얀 헌신이 놓은 그 다리를 건너 대한민국은 여기까지 왔습니다. 뒤스부르크의 차가운 바람 속에서도 따뜻하게 타올랐던 그들의 심장을 우리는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